경매가 좋다는 건 다 알아요.
네.
실행을 못 하겠는 거예요. 이것도 몇 번 하다 보면 이제 저도 해보니까 아, 요거는 월세 어느 정도 나오겠다.
그렇죠.
하다 보면 수리도 지금 월수리 하고 나면 다음에 다른 물건을 할 때는 아, 이건 요렇게 요렇게 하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 거잖아요.
그렇죠. 이제 눈 감고 하죠, 이제.
작가님이 제가 실행할 수 있게끔 도와주셨기 때문에 작가님 수업 때 제일 기억에 많이 남는 게 뭐냐면 사람들이 제일 못하는 게 뭐라고 하셨어요?
아유, 오래 하는 거죠.
네, 오래 하는 걸 못한다고 했잖아요. 포기하고 싶지가 않아서.
그럼요.
근데 저는 항상 그냥 20% 보고 들어가거든요. 20% 봐서 좀 안 돼도 어쨌든 다가구 해가지고 5% 수익률 내는 것보다 낫잖아요.
그래도 원룸 치고는 잘 나간 편이었다고 생각은 좀 드는 것 같아요.
네네. 신축이어가지고. 네.
그래서 총 받는 게 130만 원인데 거기서 원금하고 이자를 빼면 혹시 얼마가 남는지?
이자 60만 원.
60만 원.
네.
그래도 선생님이 채무자 상황 맞춰서, 그리고 분리형 원룸이라는 불리한 상황 속에서도 <laughs> 60만 원 월세 만든 거면 선생님 월 소득의 뭐 한 30분의 1은 안 되겠지만 그래도 든든한 버팀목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도 되게 드는 것 같네요, 선생님.
<laughs> 네. 아유. 네네. 네. 네. 경매를 하면서 제가 진짜 인생을 다시 배우는 것 같아요.
아, 삶에 대한, 예.
제가 아, 너무 곱게 자랐구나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, 왜 저희가 하는 경매는 진짜 없이 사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 <clears throat> 네, 감사함도 많이 가지고 이걸 한 채 한 채 할 때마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.
그렇죠, 사실. 그러면,
감사함의 크기가 행복의 크기라고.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경제적이든 잘 나가는 그런 상황이 있더라도 그게 자기가 만족이 안 되면 인생이 행복하지 않잖아요.
예.
사실은 인생은 행복하기 위해서 사는데, 그래서 저도 요즘에는 옛날보다는 그렇게 상황이 좋은 상황은 아니지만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려고 해요.
음,
이것도 다 작가님 덕분이야.
음,
왜냐면, 아니 진짜로, 왜냐면요, 제가 그 경매를 하면서 작가님 마음, 네, 마음 관리잖아요.
마음 관리.
왜 마음 관리인지 처음엔 이해가 다들 안 된다고 하시잖아요, 수강생들이.
예, 예.
근데 한 채 두 채 받으면서 진짜 그 말을 절실하게 공감을 하게 되잖아요. 이 마음 관리가 안 되면 계속 해나갈 수가 없잖아요, 저희가.
그렇죠.
예.
먼저요.
그러면서 저도 명상도 하게 되고, 이게 다 작가님 덕분이에요. 제가 진짜, 아니 진짜로 제가 그렇게 안 했으면
저 또 명상 관심 많잖아요.
명상을 해보려고 생각도 안 했을 거예요.
예, 예.
진짜 작가님 덕분에 제가 명상도 하게 되고 이런 빌라도 낙찰받게 되고, 여기가 30년 뒤에 이 상태로 없을 수 있잖아요.
아이고, 아이고. 어, 어. 그렇죠. 그렇죠. 지금하고 똑같다라고 생각하는 게 그게 또 이상한 일인 거죠.
제가 그래서 제가 서울에 더 관심을 가지게 됐고, 인구가 다 소멸된다고 하는데 그래도 서울은 남아있잖아요.
예. 어, 예.
서울에.
선생님 그래도 투자 관점이 수도권 서울에 포커스는 맞춰 있다는 생각은 좀 드는 것 같아.
네, 네, 맞아요. 그래서 계속 앞으로도 서울만 하려고.
그래서 <laughs> 분양권 투자하고 했을 때도 사람들 철퇴 맞고 있을 때도 선생님은 그래도 선방할 수 있었던 게 그래도 수도권이어서가 아니었나 생각도 드는 것 같고.
네, 네.
진짜 쓸모없는 경험은 없잖아요.
그럼요.
선생님 수업 이거 하면서 그 임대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더 많아졌잖아요. 제가 임대를 놓고 해보니까 그전에는 사업으로 벌어들이는 소득만 생각을 했었잖아요.
네.
제가 어떻게든 매장을 더 늘릴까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하다가
네. 보통 사업하시는 분들은 그쪽으로 늘릴 생각을 많이 하니까.
네네, 그것만 생각하다가, 왜냐면 하나 열어서 뭐 잘 되면 한 달 월급이 들어오니까 300씩 400씩 들어오니까 계속 매장을 늘릴 생각만 했단 말이에요, 제가.
네.
근데 이제 인건비가 되게 올라가고 하니까 이제 요즘은 좀 그렇지만 제가 관점을 싹 바꾸게 된 게 빌라 투자 해보고 이러니까 아, 어떻게 하면 더 벌어서 임대에 관련된 일을 해볼까 하는 생각이 더 많아지는 거예요. 저희 애한테 제가 영상도 보여주고 해가지고 단기 임대 해보고 있거든요. 잠실에서 최근에 했어요.
제가 관심이 많아요, 저도.
네, 그래서 단기 임대 했는데 지금 월세는 뽑았어요.
네.
한 2주 됐거든요.
그게 딱 2주치가 한 달 월세 보고 한다고 하더라고요.
네, 맞아요. 괜찮으면 더 늘릴 생각이 있는 거예요, 애가. 우리 애가 여행 같은 걸 되게 좋아해서 해외로 많이 다니고 국내 여행도 그렇고 뭐 이런 걸 많이 하다 보니까 에어비앤비를 되게 이용을 많이 했어요.
네. 네네네.
근데 이런 것도 생각의 전환이 없었으면 얘도 일을 하고 있지만 그 일이 평생 끝까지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잖아요. 이거는 또 이제 한번 세팅해 놓고 부업으로 계속 할 수 있는 거니까 지금 시도를 해보고 있거든요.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작가님이 저한테 가르쳐 주신 거죠. <laughs> 아니 진짜로. 왜냐면 아니요, 아까 얘기했듯이 실행을 하고 싶은데 경매가 좋다는 건 다 알아요.
기분은 굉장히 좋네요. 네.
실행을 못 하겠는 거예요. 작가님 수업 들으러 오시는 분들은 다 그렇잖아요. 근데 정말 작가님이 끝까지 이것도 몇 번 하다 보면 이제 저도 해보니까 아, 요거는 월세 어느 정도 나오겠다 생각은 들지만 그래도 한 번 더 컨펌을 받는 거지만 하다 보면 수리도 지금 올수리 하고 나면 다음에 다른 물건을 할 때는 아, 이건 요렇게 요렇게 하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 거잖아요.
네. 그렇죠. 그렇죠. 이제 눈 감고 하죠, 이제.
하나를 이렇게 해보면 지금까지는 수리할 물건이 없었으니까 그런 것처럼 작가님이 제가 실행할 수 있게끔 도와주셨기 때문에 제가 작가님 수업 때 제일 기억에 많이 남는 게 뭐냐면 사람들이 제일 못하는 게 뭐라고 하셨어요?
그럼요. 아유.
그때.
오래 하는 거죠.
네, 오래 하는 걸 못한다고 했잖아요. 포기하고 싶지가 않아서 수익률은 좀 낮더라도 이걸 하다 보면 저는 또 뭐 수익률이 좋은 물건을 할 수도 있겠죠.
그럼요.
근데 저는 항상 그냥 20% 보고 들어가거든요. 20% 봐서 좀 안 돼도 어쨌든 다가구 해가지고 5% 수익률 내는 것보다 낫잖아요. 그렇잖아요.
뭐 제 나름대로는 더 현명하다고 생각하는데 왜 그 다가구에 목을 매는지 오히려 더 <laughs> 이해가 안 되죠.
<laughs> 그렇잖아요. 네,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.
제 입장에서.
그리고 이 물건 가지고 있다가 지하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, 그래서 제가 이제 더 서울에 하려고 하는 거고, 돈이 모이면 노후 자금이 될지 모르잖아요.
예. 그렇죠. 예. 그죠. 예. 노후의 자금이 될지 아니면 노후의 거처가 될지 모르는 거죠.
<laughs> 그쵸, 그쵸.
예.
그래서 제가 사고의 전환을 확실하게 해준 계기가 작가님이었던 거죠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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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더 감사하네요.
예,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해요. 예, 진짜로.
선생님이 훨씬 더 해석을 잘 해주셔가지고.
예. 언니도 지금 너무 감사하게 생각해요.
예.
집 했잖아요. 그래서 뭐 나중에 팔고 뭐 또 하겠지만은 경매로 집까지 하게 돼서 나중에 작가님 밥 한번 사주러 와야 된다고 언니가 지금
아, 아유, 다행이네요. 꼭 얻어먹도록 하겠습니다.
나랑 같이 가자 나중에.
아, 좋아요, 좋아요.
<laughs> 그렇게 얘기했거든요.
그때 얼굴 다시 뵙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아요, 선생님.
네. 네, 진짜 감사해요. 오늘 오셔서.
아유, 제가 감사합니다. 집 한번 같이 가서 그러면 선생님 오늘 집도 공개해 주시고 선생님의 건강관리 비법과 지난 과거 투자한 사례, 그리고 선생님의 삶의 경험과 노하우와 지혜까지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나눠주신 거 감사하게 생각합니다, 선생님.
아유, 제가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, 선생님.
<laughs>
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고 저는 또 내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작가 반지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, 선생님.
아유, 감사합니다. 제가 말주변이 없어가지고. <laughs>
아니, 너무 훌륭하게 너무 잘 해주셨습니다.